안녕하세요, 여러분. 광야의 메마른 길을 걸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을 주시며 그들이 다른 민족과 구별된 거룩한 백성으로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을 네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라고 명하셨고, 부모들은 자녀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삶 속에서 가르치도록 부르심을 받았어요. 신명기 육 장 육, 칠 절. 제사장 가정에서는 율법을 읽고 해석하며 아이들은 아버지의 무릎 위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배웠답니다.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라고 당부했죠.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율법은 단순한 규칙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새겨진 생명의 약속이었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백성은 그 말씀을 잊어버렸습니다. 부요함과 평안이 길어지자 그들은 말씀을 귀찮게 여겼고 제사장들조차 세속에 물들기 시작했지요. 왕들은 하나님의 뜻보다 외교와 정치로 나라를 지키려 했고, 백성들은 하나님의 율법보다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겼어요. 하나님은 여러 선지자를 보내 경고하셨지만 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가 눈물로 회개를 외쳤으나 백성의 마음은 돌처럼 굳었답니다. 결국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은 끝에 다다랐고 예루살렘은 심판의 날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그때 갈대아인이라고 불린 바벨론의 군대가 세 번째로 예루살렘을 포위했지요. 그들은 거대한 병거와 군마로 성벽을 둘러쌌고 모든 길목을 봉쇄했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일 절. 시드기야 왕은 두려움에 떨며 대신들과 상의했지만 누구도 답을 내지 못했어요. 성 안의 곡식은 점점 줄어들고 백성은 굶주림에 쓰러졌습니다. 거리에는 절망의 눈빛이 가득했고 아이들의 울음이 밤마다 들렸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믿음은 사라지고 사람들은 서로를 원망했지요.
이 절망의 시기에 예레미야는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는 감옥에 갇힌 몸이었지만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움 없이 전파했습니다. 너희는 바벨론 왕에게 항복하라. 그리하면 너희 생명이 보존되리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셨다. 예레미야 삼십팔 장 십칠, 십팔 절. 이 말은 백성의 귀에 비수처럼 꽂혔어요. 대신들은 분노했고 예레미야를 반역자로 몰았어요. 결국 그는 진흙 구덩이에 던져졌고 그곳에서 죽음의 냄새를 맡으며 밤을 지새웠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버리지 않으셨어요. 예레미야는 차가운 감옥 바닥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주여, 주께서 능력으로 하늘과 땅을 지으셨사오니 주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나이다. 예레미야 삼십이 장 십칠 절. 그러자 하나님이 응답하셨죠. 나는 여호와라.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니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예레미야 삼십이 장 이십칠 절. 그 음성은 어둠을 뚫고 그의 마음 깊은 곳으로 스며들었어요. 하나님은 그를 위로하셨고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계획이 심판으로 끝나지 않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셨어요. 너는 아나돗의 밭을 사라. 예레미야 삼십이 장 칠 절. 예루살렘은 포위되어 있었고 곧 모든 땅이 빼앗길 상황이었기에 이 명령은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믿음으로 행동하라고 하셨습니다. 지금은 멸망의 때이지만 다시 회복의 날이 올 것이다. 예레미야는 감옥 안에서 친척 하나멜의 밭을 사기로 결정했어요. 그는 은 열일곱 세겔을 지불하고 증서를 작성해 도장을 찍고 봉인된 문서를 항아리에 넣어 보관하게 했지요. 사람들은 그를 미쳤다고 조롱했지만 예레미야는 그 땅이 하나님의 약속의 증거임을 알았습니다.
그 밭은 절망 속에서 심겨진 희망의 씨앗이었어요. 하나님은 사람이 이 땅에서 다시 집과 밭과 포도원을 사게 되리라고 약속하셨지요. 예레미야 삼십이 장 십오 절. 예레미야의 행동은 단순한 거래가 아니라 눈에 보이는 믿음의 선언이었고, 하나님은 폐허 속에서도 새 생명을 준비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날 밤 예레미야는 깊은 확신으로 기도했습니다. 주여, 주께서 하늘과 땅을 지으셨사오니 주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나이다. 그 고백은 감옥의 벽을 넘어서 하늘로 올라갔고 그의 심령은 평안으로 채워졌어요. 예레미야는 이해했지요. 하나님께서는 심판 속에서도 회복을 예비하시며 인간의 절망 끝에서 새 역사를 시작하신다는 것을요. 그 무렵 예레미야 곁에는 조용히 그러나 충성스럽게 일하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그의 서기관 바룩이었습니다. 바룩은 예레미야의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빠짐없이 두루마리에 기록했으며 예레미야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예언자가 말하면 바룩은 붓을 들어 그 말씀을 써내려 갔지요. 바룩은 성전뜰에 올라가 백성들 앞에서 그 두루마리를 낭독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회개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러나 백성은 비웃었고 대신들은 분노했어요. 왕 여호야김은 그 소식을 듣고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하여 칼로 잘라 화롯불에 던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불 속으로 떨어졌지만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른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처음 것보다 더 많은 말을 기록하라고 하셨지요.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이십팔 절. 바룩은 다시 붓을 들고 말씀을 새겼어요. 그러나 바룩의 마음에도 지침이 찾아왔고 그는 한탄하며 말했습니다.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근심에 슬픔을 더하셨도다. 예레미야 사십오 장 삼 절. 그때 하나님께서 바룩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룩아, 지금은 힘들고 너도 지쳤지만 너무 큰 것을 바라며 실망하지 말아라. 비록 상황은 무너지지만 내가 네 생명은 반드시 지켜줄 것이다. 예레미야 사십오 장 오 절. 그 말씀은 바룩의 마음을 붙잡았고 그는 세상에서 명예를 얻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으로 기억되었어요. 예레미야와 바룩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마지막 등불이었습니다. 성전은 무너졌지만 그들의 손끝에서 하나님의 빛은 꺼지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입술의 예언뿐 아니라 기록된 말씀을 통해 당신의 뜻을 보존하셨어요. 그 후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회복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보라, 내가 이 성을 회복하여 고치며 평안과 진리를 풍성히 할 것이며 내가 내 백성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리라. 이 땅에는 다시 신랑과 신부의 기쁨의 소리와 제사장의 찬양이 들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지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육, 칠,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도 어둡고 불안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빛나고 있어요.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라 하신 그 음성은 지금 우리에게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오 절. 함께 기도할까요? 주님, 우리가 포로처럼 느껴질 때에도 주의 빛을 보게 하소서. 예레미야처럼 순종하게 하시고 바룩처럼 말씀을 지키게 하소서. 우리의 돌 같은 마음을 제하시고 새 영을 부으셔서 부드러운 마음으로 주님의 뜻에 순종하게 하소서. 어둠이 깊을수록 주님의 빛이 더 밝게 비추게 하시고 그 빛 안에서 우리 모두 새롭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